네. 전에 이거 일자 맞췄죠? 네. 이제는 원래 원래 우자 만드, 만드는 거잖아요. 만드는 건데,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초공식을 사용해서 만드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그 초공식 안 사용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어 이렇게 일단 위에면 우자처럼 맞추기입니다. 우자처럼. 네. 우자처럼 맞추기인데요. 어, 이건 쉬워요. 이 위에가 하얀색이에요. 센터가 여기에 하, 아니, 노란색이면 노란색이죠. 그러면, 그러면 이 노란색 엣지 조각 위에 말고 이쪽에 있는 쪽, 위쪽에 있는 거를, 네, 이쪽 보시고 이쪽에 있으니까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시면 일자 맞춰지죠. 여기 이번에는 이쪽 보고 하셔도 돼요. 그런데 대신 시간이 조금 걸려요. 두 번을 돌리고 내리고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쪽을 보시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면 바로 돼요. 네. 네, 너무 빨리 끝났네. 네, 너무 빨리 끝났죠? 네. 삼삼큐브 왕초보 공식 이 단계인가? 네, 이 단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